자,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정지해 있는 우주정거장. 자, 우주정거장이 정지해 있고요. 그래서 우주선이 구간 A에서 0.8c로 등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어요. 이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이 적용될 겁니다. 그 다음에 블랙홀 주위의 구간 B를 지나서, 블랙홀이라는 건 중력이 강한 곳이죠. 그러니까 이제 가속, 힘을 받기 때문에 가속되는 구간. 여기선 특수상대성 이론이 아니라 일반 상대성 이론이 적용되는 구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간 C에서 다시 등속도 운동하는, 다시 등속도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특수상대성 이론이 적용되는 구간이 되겠죠. 그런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우주정거장에서 측정한 우주선의 길이는 C를 지날 때가 A를 지날 때보다 짧다라고 되어 있어요. C일 때가 더 짧다는 얘기인데, 우선은 정지한 애가 볼 때 우주선이 지금 운동하죠. 그럼 남을 보니까 얘들이 비정상이잖아요. 얘도 비정상, 얘도 비정상은 맞는데 C가 더 비정상이라는 얘기는 얘가 운동을 더 심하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A가 0.8C로 가고 있을 때보다 C가 더 비정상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 0.8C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지금 C 구간을 지나고 있다. 이걸 알 수 있고요. A의 고유 길이라는 게 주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A의 고유 길이, 정상 길이는 L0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됐죠? 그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한번 골라보면, 기역. 우주선이 A를 지날 때 우주선에서 측정한 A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우주선 입장에서는 자기가 운동한다고 생각 안 하고 지금 이 거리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잖아요. 그럼 거리가 운동하기 때문에 거리가 비정상이 돼야 된다. 거리가 비정상이 되려면 길이가 수축된다. 그래서 정상 거리가 L0라고 했으니까 L0보다는 어떻게 짧아야 된다. 비정상이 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보면 우주정거장에서 측정할 때요. C에서 우주선의 속력은 이거 우리가 구한 거랑 똑같네요. 0.8C보다 빠르다. 빠르다는 거 알 수 있죠. C가 더 비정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맞는네요. 그 다음 디귿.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B에서 우주선에는 블랙홀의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 효과가 나타난다. 그쵸? 이 부분은 이제 선생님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특수상대성 이론 살펴볼 때는 사실은 이제 자기가 운동을 하든 말든 자기가 자기 거 볼 때는 똑딱 이렇게 해서 시간을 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운동, 이렇게 운동하고 있을 때 이 녀석을 외부 관찰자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빛의 경로가 이 시간을 재는 똑딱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걸 잴 때는 결과적으로 이 빛의 경로를 A라고 했을 때 델타 T 동안 C라는 빛의 속도로 이동했다고 하면, 여기서 봤을 때는요, 이 빛의 경로가 L보다는 확연하게 길어졌죠. 그러니까 L이 이렇게 커졌단 말이야.
그쵸? 근데 빛의 속도는 만족해야 돼. 이거는 어떤 상대적인 운동이라도 일정해야 된다. 절대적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이 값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그렇죠. 델타 더 크게, 박력 있게 델타 t도 커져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 델타 t가 커졌다는 얘기가 뭐다? 그렇죠. 시간 간격이 팽창됐다. 이 시계가 느리게 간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문제는 일반 상대성 운동에서 이 블랙홀 같이 굉장히 강한 중력인 부분을 지나갈 때는 결과적으로 이 빛시계로 시간을 측정한 거잖아요. 이걸 이제 선생님이 이론 강의에서는 얘가 이렇게 지나갈 때, 뭐 이렇게 지나갈 때 해가지고 이제 자세하게 유도를 했었지만 간단하게 선생님이 요거 그냥 머릿속에 넣는 방법이 깊이 있는 내용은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빛시계로 우리가 시간 측정했다 그랬죠. 그럼 블랙홀은 빛도 빨아들인다며. 그래서 빛시계를 여기서 이제 지나가면서, 자, 여기서 지나가면서 빛시계를 쏠라 그러면 똑딱 해야지 1초가 되는 건데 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서 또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그 올라가서 똑딱 해야지 1초가 가는 건데 못 가는 거야, 못 가는 거. 시간이 거의 정지해 있다. 이 얘기하는 거죠. 시간이 흐르지 않는다. 시간이 지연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내용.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